이제 우리가 책을 이제 쓰는 사람들은 다 변명을 해야 돼요. 내가 이 책을 쓰는 이유를 대야 됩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비슷한 책이 엄청나게 많이 나와 있거든요. 철학 개론 책이 우리나라도 꽤 있어요. 일본은 아마 더 많습니다. 일반 독자들 철학 개론을 많이 읽으니까. 그래서 철학 입문서라고 그러죠. 일본의 철학 입문서가 이렇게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왜 이 철학 입문서를 다시 쓰느냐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아, 이 책은 기존의 끝하고 다르다는 거예요. 이거 부각시켜야 되죠. 왜 다르냐라고 하는 그 설명을 크게 보면 세 가지로 요약을 해놨는데, 야마구치 슈는 자기가 철학자가 아니고 하니까 또 변명의 필요성을 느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강단 철학이라고 부르는 거죠. 대학에서 가르치는 철학입니다. 그 철학은 크게 보면은 입문서 내지는 철학 개론을 쓰는 방식은 두 가지예요. 첫 번째가 뭔가 하면 철학사를 가르칩니다. 서양 철학이 지금으로부터 한 이천오백 년 전에 밀레토스라고 하는 지역에서 처음 발생했다. 지금 그리스의 섬이죠, 밀레토스. 그래서 최초의 철학자가 탈레스다. 탈레스는 세상의 근원, 만물의 근원을 물이라고 했다. 이렇게 설명을 해요. 왜 그러면은 탈레스를 철학자라고 부르느냐? 그 이전까지는 자연현상을 신화적으로 설명을 했다는 거예요. 뭐 신들의 작동 방식으로 설명을 했는데 탈레스는 합리적으로 설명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탈레스가 철학의 시발자다. 이렇게 해서 탈레스부터 쭉 이제 철학자들을 소개합니다. 그 뒤에 뭐 소크라테스가 나오고 소피스트가 나오고 그 다음에 플라톤이 나오고 아리스토텔레스가 나오고 중세로 가면 아우구스티누스가 나오고 안셀무스가 나오고 르네상스에 오면 마키아벨리, 홉스, 로크 이런 사람들이 나오고 현대 철학이 나오고 해서 철학자를 쭉 나열을 해요. 그래서 뭐 최근에 현대까지 살아있는 철학자들까지 이제 나오는 거죠. 이것이 이제 전형적인 철학을 이해하는 방식인데 이게 대단히 효과적이에요. 왜 그런가 하면은 대개 철학자들은 이전 철학자들의 문제의식을 받아가지고 자기 나름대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해하기가 편하잖아요. 주제별로 쭉 이렇게 이해하기가 쉬워요. 그런데 흥미는 없어요. 우리 성경 보면은 신약 성경 처음에 읽으려고 보면 족보가 쫙 나오잖아요. 그거 대단히 중요한 거죠. 그런데 그 흥미를 잃게 돼요. 구약도 그렇고. 그래서 철학의 본질을 이해하는 대단히 중요한 방식임에도 불구하고 읽는 사람들, 철학을 수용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지루하기 짝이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건 안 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또, 또 다른 한 가지 방식이 뭔가 하면은 주제 중심으로 철학을 설명을 해요. 예를 들면 철학의 분야가 이런 거예요. 존재론, 형이상학, 윤리학, 인식론, 미학 이런 식으로 해서 주제별로 이렇게 해서 쭉 설명을 해요. 그건 어떻게 보면 철학의 본질에 조금 더 가깝게 접근할 수가 있겠는데 여전히 더 어렵습니다. 철학사보다는.
이 두 가지가 이제 전형적으로 강단 철학에서 철학을 소개하는 방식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이 보니까 그 재미가 없다는 거예요. 사람들의 재미가 없다는 얘기는 사람들의 흥미도 못 불러일으키고 자기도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다는 얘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철학을 역사적으로 보지 않겠다는 겁니다. 어, 시간축으로 서술하지 않겠다. 이 얘기는 역사를 버리고 그냥 아무거나 꺼와가지고 주제별로 재구성하겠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철학의 전통적인 철학의 주제로 재구성을 한, 지가 또 개념을 만들어서 그 주제별로 재구성을 했어요. 그것이 이제 주제가 뭔가 하면 처음에 나오는 사람이 뭐냐, 사람, 그 다음에 조직, 그 다음에 사회, 그 다음에 사고, 이렇게 해서 네 가지 카테고리를 자기가, 자기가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별로 이제 또 주제를 딱 모아가지고 설명을 해요. 이게 당연히 독특한 거죠. 이 사람이 안 한 방식으로 다 만들 수 있겠죠. 자기의 관심에 따라서 뭐 사랑이라고 하는 주제로 철학의 개념을 꺼올 수도 있고, 정오라고 하는 걸 꺼올 수 있고, 뭐 관심을 자기 나름대로 가지고 하는데 이 사람은 그렇게 잡은 거예요. 사람이 뭐지? 조직이 뭐지? 사회가 뭐지? 생각이 뭐지? 이렇게 얘기하면 이게 어떻게 보면은 경영을 하거나 사람을 다루는 학문, 물건을 팔고 기업을 하는 사람들이 대단히 중요한 핵심입니다. 기업하는 사람들은 뭘 만들어내려고 하면은 기업에 채용을 해서 사원을, 그 사람들을 잘 다루어야 되는 것이고, 또 만든 걸 팔아먹으려고 그러면 소비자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을 아는 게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니까 주제를 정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특징이 서양 철학의 역사를 시간대별로 구성하지 않고 사람, 조직, 사회, 사고, 생각 이 네 주제로 만들어 가지고 자기가 그냥 뭐 관심 가는 대로 한 거죠. 뭐 똑같이 하지도 않고. 그리고 대단히 이제 특징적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얘기하는 게 현실적인 필요에 의해서 하겠다. 이거 현실적인 쓸모에 의해서, 이거 대단히 중요한 이게 도구죠, 도구. 이, 이 사람은 원래 이제 유용성을 따지는 분이니까 철학은 무기고 도구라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 살아가는데 이게 좀 도움이 돼야 되겠다. 자기가 이제 컨설팅을 하면서 쓸모 있다고 생각되는 개념들을 가져왔다는 거고, 그 다음에 꼭 철학이라고 부를 수 없는 영역에 그런 개념들도 여러 개 들어가 있습니다. 심리학이라든지 사회학이라든지 철학자들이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던 그런 개념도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이제 철학 개론을 자기가 철학 입문서를 쓴 게 이 책이라는 겁니다. 참 이 기존의 철학 입문서를 아주 한마디로 그냥 정의를 내렸는데, 험하기만 하고 경치는 별 볼 일이 없는 산이다. 기존에 일본에 나와 있는. 그럼 이거 좀 자기 이걸 바꾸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어, 아주 쉽고 어, 경치가 좋은 산이다. 이렇게 되겠죠. 등반하기도 쉽고 또 보기도 좋고, 그래서 일종의 미끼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철학에 관심을 가진 사람들이 기존의 철학 입문서에 관심을 못 가지고 있는데 자기는 그렇지가 않다. 나는 강단 철학 방식으로 책을 서술하지 않았다. 그래서 네 개의 키 컨셉트를 중심으로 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키 컨셉트를 설명하면서 철학 이론을 가지고 들어와요. 개념을 가지고 들어옵니다. 첫 번째가 사람입니다. 타인과 자신의 사고방식과 행동 양식에 대해서 깊이 통찰하게 한다. 이 사람을 아는 거죠. 그리고 실제적으로 우리가 봉착하는 대부분의 문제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 발생하는 문제입니다. 알프레드 아들러라고 하는 심리학자가 있는데 이 사람이 한 말이 모든 고민은 인간관계로 인한 고민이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들 중에 뭐 불교 신도가 아니더라도 법륜 스님의 덕문적설? 그거 상당히 유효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거기 보면 다 그런 거예요. 인간관계를 깔끔하게 어떤 원칙을 정하고 거기에 따라서 행동하면은 모든 문제가 해결될 수가 있다. 이제 법륜 스님의 기본 주장이에요. 뭐 대표적인 이제 결혼할 때 인간관계가 이제 시작이 되는 거 아니에요? 법륜 스님의 기본적인 핵심은 결혼 준비를 잘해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결혼 준비는 상대방에게 내가 적응하려고 하는 거다. 상대방을 받아들일 준비가 돼 있어야 된다. 인간은 잘 안 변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핵심은 뭔가 하면은 상대방 보고 변하라고 하지 말고 변하는 건 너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사람에게 적응하려고 하는 마음의 각오가 있을 때 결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관계의 핵심은 그거예요. 내가 상대방에 맞추거나 아니면 상대방을 떠나는 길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자기를 바꾸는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알프레드 아들러 얘기가 나왔으니까 잠깐 한마디 더 하면은 우리나라에 이제 한때 또 이것도 베스트셀러 기시미 이치로가 쓴 미움받을 용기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이거 안 보신 분은 한번 보세요. 미움받을 용기. 이 책 대단히 잘 쓴 책입니다. 기시미 이치로는 원래가 교토대학에서 고대 철학을 한 사람이에요. 아리스토텔레스 철학을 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의 철학을 이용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좀 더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느냐라고 하는 일종의 자기개발도 비슷한 건데 대단히 철학적이에요. 거기에 나오는 게 미, 미움받을 용기. 이거 쉽지 않죠. 미움받을 용기를 가지고 살아가라. 뭐 이런 얘기입니다만은. 여전히 거기도 이제 보게 되면 인간관계에서 어떻게 하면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을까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인간이 무엇인가에 대한 설명은 그동안 철학이 독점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형이상학적인 얘기죠. 그러나 최근에는 과학이 발전하면서부터 특히 의학, 심리학, 뇌과학, 이게 십구 세기부터 발전한 거죠.
여기 발전하기 시작하면서부터 인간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대답을 주로 뇌 연구를 통해서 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뇌 연구를. 결국은 정신작용이라고 하는 게 뇌에다 작용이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철학자들은 날카롭게 인간의 행동을 설명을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왜 사람들이 저렇게 행동을 할까? 라고 하는 것을 이론적으로 설명한 거죠. 상상력을 동원해서. 그러나 현대 과학이 발전하면서부터는 심리학이라든지 뇌과학으로 인간 행동을 많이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약물 치료를 많이 하잖아요. 이게 인간의 생각이라고 하는 게 상당 부분은 호르몬 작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의학적으로 다 해가지고 우울한 사람에는 그 기분 좋게 하는 그 호르몬 작용을 활성화하는 약을 넣는 거죠. 정신현상을 물질 현상으로 보는 거예요. 의학이 이제 인간의 정신을 과학적으로 규명을 하고 앞으로는 또 상당히 이제 어떻게 보면은 좋은 방향으로 인간 정신을 활용할 수 있도록 어, 의학의 역할을 할지도 모릅니다. 그게 사람이라고 하는 거고, 두 번째가 이제 조직입니다. 조직. 이건 뭐 전 이제 세 번째 사회하고 잘 이, 이제 구분이 잘 안 되는 측면도 있습니다만은, 조직이라고 하는 것은 집단에 속한 인간이 보이는 행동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조직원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잖아요. 그런데 어떤 개인이 조직에 들어가서 조직원이 되게 되면은 그 사람의 행동 방식이 바뀐다는 겁니다. 조직이 일원으로 행동을 하니까. 그래서 이 조직을 설명하는 방식은 크게 보면 두 가지가 있어요. 전통적으로 뭔가 하면은 개인의 행동을 설명해서 조직을 설명하려고 하는 방식. 이걸 우리가 사회과학적으로는 방법론적 개인주의라고 불러요. 그런데 그 반대되는 거는 조직을 구성하는 개인들의 행동으로는 조직이 설명 안 된다는 거예요. 조직이 어떤 고유한 특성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방법론적 전체론입니다. 그래서 개개인의 사고방식이나 행동을 통해서 조직을 이해하고 예측하는 것이 가능하지 않다는 입장이에요. 그렇게 되려고 하면은 조직은 일단 구성되면 그 나름의 어떤 특성을 가지기 때문에 그것을 이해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뭐 거기 예로 든 게 존 스튜어트 밀의 악마의 대변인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조직의 특성은 한쪽으로 쏠린다는 거죠. 이 악마의 대변인이라고 하는 거는. 높은 사람이 한마디 하면 그걸로 와 가버리고, 해서 의사결정을 할 때에 조직의 분위기에 따라서 의사결정이 되기 때문에 위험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쏠려가면은. 그래서 악마의 대변인을 만들어서 그런 결정이 가질 수 있는 문제점을 미리 포착하자는 겁니다. 이게 조직의 특성이에요. 이게 좀 어려운 얘기죠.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이게 심한데, 가장 높은 사람이 이 얘기하면 그걸 반박을 못하게 되고, 또 다수가 이쪽으로 쏠리게 되면 모든 사람이 그걸로 따라가 버려요. 그래서 올바른 의사결정이 안 돼가지고 폐해가 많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잘못된 정책은 대부분 조직의 속성에서 나온다는 겁니다. 동질적인 사람들. 그래서 가장 위험한 게 뭔가 하면 통치자와 철학을 공유한 사람들만이 장관이 되고 관리자가 된다. 이런 말 많이 한때 많이 유행했잖아요. 철학을 공유한다. 대통령하고 <laughs> 철학을 공유. 이게 위험하다는 거예요. 지금은 그런 말 쑥 들어간 것 같아요. 철학을 공유한다는 얘기는 똑같은 생각을 가졌다는 거예요. 사회가 이런 방식으로 바뀌어야 된다라고 똑같은 생각을 가져가지고 아무도 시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정책을 만들 실행을 하게 되면은 예상하지 못했던 많은 문제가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조직을 구성할 때에 다원적으로 하라, 다양한 사람들을 넣어라, 반대 의견을 가진 사람을 넣어라. 그런 거는 일종의 조직의 특성을 보고 하는 얘기가 아닌가 합니다. 물론 조직에 들어가가지고 딴지만 걸고 이러면 곤란하겠죠. 우리나라는 또 그런 게 많아요. 자기 이 얘기대로 했다가 안 되면 뛰쳐나가는 거예요. 이걸 탈주라고 얘기를 하는데 뛰쳐나가서 또 막 비판하고, 이건 조직에 대한 기본적인 충성심이 없는 거죠. 자기 얘기를 해가지고 안 됐으면 그래도 일단은 의견을 이해하고 안 되면 조직에 또 충성을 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상당히 중요한 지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사회는 조금, 조직은 좀 더 좁은 개념, 뭐 회사라든지 조금 좁은 조직을 얘기, 단체를 얘기하는 것 같고 집단. 사회는 좀 더 큰 거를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말 사회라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사회를 구성하는 과정과 그 메커니즘을 이해하는데 이 철학이 도움을 준다는 얘기입니다. 사회는 또 사회대로 작동을 하니까 어떤 사회가 이상적인가. 사회철학적 관점에서 보면 유토피아를 만드는 거죠. 이상사회를 추구해요. 우리나라에도 보면 대동사회라든지 소국 가민의 사회, 또 서양 같은 경우는 뭐 플라톤의 이상국가, 또 뭐 근대로 오게 되면은 뭐 또 이상국가가 많이 있지. 아, 어, 뭐 과학적 이상국가 이런 것도 나오고 해서. 그래서 결국은 이제 나치즘, 스탈리니즘, 문화대혁명, 폴포트, 이게 성, 성격이 똑같다는 거예요. 이상사회를 추구했다는 겁니다. 생각이 다른 사람은 다 없애버리는 거예요. 가장 기본적인 생각은 그런 거죠. 문화대혁명 중국이 이게 모택동 시대에 거친 건데, 이거 뭐 그걸 배경으로 한 소설 같은 것도 지금 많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대학 교수를 대학에 다 쫓아내고 지식인들 다 하방시키고 말 안 듣는 사람들은 죽여버리고 뭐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죽었다고 그러잖아요. 폴포트도 그러잖아요. 킬링필드. 다 죽었다는 거 아니에요? 여기 손에 굳은살이 없는 사람은 다 죽었다고 그러는데. 이런 것들이 일종의 이상사회를 추구해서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옥으로 가는 길은 선의로 포장되어 있다라고 하는 말을 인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더 좋은 사회에 대한 것을 포기하라는 말은 아니고 조금 더 지금보다 조금 더 나은 사회를 만들어가는 것이 합리적이다, 이런 얘기를 이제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는 이제 마르크스의 소외 개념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 마지막으로 사고라고 하는 거는 개, 어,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대단히 중요한 거죠. 모든 일을 깊고 예리하게 고찰할 수 있는 돌파구를 마련해준다. 우리가 깊게 생각하고 뭐 넓게 생각하라 뭐 이렇게 생각을 잘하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철학의 역사는 그것 자체가 장대한 사고 과정의 기록이다 해서 우리가 생각할 때에 어떻게 하면 생각을 잘할 수 있을까? 우리가 잘 생각하도록 방해하는 요소가 뭔가? 뭐 이게 이제 동굴의 우상, 우리 뭐 교과서에 배운 얘기죠. 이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현실의 그 쓸모에 기초한다라고 하는 일종의 철학을 도구로 어, 얘기하는 그 지고, 어, 여기서 재밌는 건 이제 자기 이 철학 책의 특성을 얘기하면서 서양 철학에서 대단히 중요하게 여겨지는 철학자가 세 명을 자기는 전혀 언급을 안 했다는 거예요. 그 칸트하고 스피노자하고 키에르케고르입니다. 특히 칸트가 대단히 중요한 철학자거든요. 그런데 언급하지 않는 이유가 현실에 별로 쓸모가 없다고 본 것 같아요. 그런데 물론 이 사람들 철학도 현실에 쓸모있게 해석할 여지는 많이 저는 있다고 보는데 이 사람의 관점에서 봐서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어렵기만 하고 소위 말하면 험하기만 하고 풍경이 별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 세 사람을 뺐다. 이걸 자랑처럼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른 철학계로 나온 구분이 이런 얘기겠죠. 이것도 상당히 재미있는 표현인 것 같습니다. 칸트는 인식론과 윤리학에 중요한 업적을 남겼지만은 현실에는 별로 쓸모가 없다. 이 얘기는 되게 추상적이라는 얘기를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스피노자도 그래요. 대단히 중요한 철학자면 스피노자도. 키에르케고르는 실존주의 철학자죠. 유실론적 실존주의 철학자인데 주로 기독교 얘기를 해서 이렇게 판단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제 쓸모가 있다고 하는 얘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철학자의 키 컨셉이란 말을 많이 써요. 키 컨셉은 즐겁게 살아가는 목적에 적합한지를 따라 판단을 했다. 어, 우리의 목적은, 인생의 목적은 즐겁고 나다운 인생을 살면서 행복해지는 것이다. 이렇게 정의를 내렸어요. 대단히 포괄적이고 추상적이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럴듯하다고 느끼겠죠. 행복이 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행복해지는 것이다. 행복해지는데 도움이 되는 철학적 개념만을 자기가 골랐다. 이제 이런 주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도 세 번째로 이제 나온 게 철학 이외의 영역에도 어, 개념을 가져왔다는 거죠. 물론 이 개념들은 밀접하게 어, 철학하고 연관되어 있습니다. 경제학 개념, 문화인류학 개념, 심리학, 언어학 뭐 이런 쪽에서 개념을 가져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개념들은, 이 분야의 개념들을 우리가 알게 되면은 사물을 정확하게 인식하는데 도움을 받을 수가 있다. 어, 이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어려운 얘기입니다만은 현대 이제 인식론도, 어, 전통적인 인식론도 이제 물리학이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상당한 정도 철학자들의 주장이 손상을 입었다는 얘기를, 이건 또 사실이기도 합니다. 현대 물리학자 하이젠베르크는 불확정성의 원리를 주장했고, 또 아인슈타인은 상대성 원리를 주장했죠. 그리고 양자역학도 들어왔죠. 그동안 서양 철학, 특히 근대 철학은 절대 공간, 절대 시간을 상정한 거예요. 칸트 철학이 그렇거든요. 그런데 절대 공간, 절대 시, 시간이 보편적으로 존재한다고 가정을 했는데, 불확정성의 원리나 양자역학이나 상대성 이론은 시간과 공간의 절대성은 없다는 겁니다. 이게 다 우주로 나가면은 이, 여기에 지구의 시간 공간이 아니라 무너져 버리는 거죠. 상대성 원리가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물리학이 들어오면서부터 철학이 어떤 절대를 추구하는 것은 무너져 버린 거예요. 허망하다는 겁니다. 보편적 뭐 이런 걸 추구하는 것 해서 물리학이라든지 생물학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또 철학에 영향을 미치고, 또 철학의 전통적 개념들을 다 쓸모없는 것으로 만들어버린 측면이 강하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철학은 인접 분야의 학문적 성과를 받아들여야 한다, 이제 이런 주장을 해서 자기가 비철학적인 분야에서 가져온 개념이 왜 필요한가를 정당화하는 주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